우와, 이게 쿠키하우스? 정말 멋져.
우리가 특별히 바삭바삭하게 만드느라 고생 좀 했다고.
집이 더 많이 생기면 친구들 집에도 놀러 갈 수 있겠다.
큰일이야, 큰일 났어.
어, 갑자기 무슨 일이야?
저기 나무가 가득 있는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지 뭐야. 미안하지만 너희들이 가서 확인해주지 않을래?
왜 녹고 있어?
우리는 너무 부드러운 설탕으로 되어 있어서 조그만 충격을 받아도 녹아버리고 말거든.
알겠어. 우리가 가볼게.
생각보다 꽤 넓은 곳이잖아.
난 무서워. 마법사마 쿠키, 넌 괜찮아?
물론이지. 내 이름은 마법사마 쿠키고, 이건 비밀이지만 사실 마법을 잘 쓴다고.
완전 믿음직스럽다. 그럼 모험을 시작해보자고. 은색으로 빛나는 단단하고 차가운 물건을 주었어.
뭔지 모르니까 버리자.
아니야. 내 직감에 따르면 마법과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어. 일단 가져가 보자고.